무슨 조국 사건을 거기에 포함시킨다느니 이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어떤 사건에 대한 특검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사건의 진실을 왜곡하거나 조작하는 그런 검찰의 행위에 대한 특검이 될 겁니다. 그 와중에 이제 검토 대상이 조국 사건도 될 수 있고 황운하 사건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민형배 의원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포괄적으로 검찰 전반적인 어떤 왜곡이 있다 이렇게 지금 규정을 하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글쎄요. 그게 무슨 얘기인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이 그 개별 사건에 대해서 왜곡이 있으면 그 개별 사건을 가지고 특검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뭐 전체를 뭐 사건 한 5개를 가지고 특검을 하자 이런 건 곤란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뭐가 그 왜곡이 있었다는 얘기인지를 우선 본인이 밝혀야 되고, 제가 좀 궁금해지는 대목은 저 사건들 중에 상당수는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이고 1심 또는 2심 선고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 재판 과정에서 변호인은 뭐 했나요? 왜 그러면 이 사건이 왜곡돼서 결과가 잘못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판사가 이렇게 이렇게 판단해 주세요. 왜 그런 주장을 하나도 안 하고 왜 징역 2년, 징역 3년 이렇게 각각 그 선고를 받은 건가요? 저는 이거는 어찌 보면 변호인과 변호인의 싸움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황운하 예를 들어서 원내대표, 그러면 황운하 원내대표의 울산시장 그 하명수사 의혹 징역 1심에서 3년 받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때 그 황운하 그 의원의 변호인들은 다 뭐 했습니까, 그러면? 지금 그걸 뭐 조작이 있었든지 들여다보겠다 그러면 그거를 지금 어제 수원지검에 간 분들, 이분들이 대부분 다 고검장 출신입니다.
네.
변호사들이죠.
네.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는 왜곡 조작, 이거는 그러면 황운하 변호인이 얘기했던 그 얘기하지 않았던 재판에서 그동안의 수많은 변론들, 이거하고 상충하는 거 아닌가요? 만약에 정말 지금 민주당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조작이나 왜곡이나 이런 것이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충분히 돈 받고 일하는 사람들 아닌가요? 그 변호인들? 변호인들이 아마 재판 과정에서 지적을 했을 거다. 근데 그런 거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판결은 그대로 3년, 2년 각각 나왔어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저는 해야 되는데 그냥 뭉뚱그려서 왜곡 얘기만 하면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국민들이 오해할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결국은 정치적 공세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아니, 그 말이 맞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정말 문제가 있었다면 변호인들이 재판 과정에서 가만히 있었겠어요?